여러분, 윌리데니즈로 오십시오. 여기 페티예 대박이에요 진짜. 와, 하늘 봐요. 이거 보세요. 짜잔 짜잔. 오늘은 페티예에서 유명한 윌리데니즈라는 곳을 가볼 건데요. 거기에 해변들도 많고 그리고 액티비티가 많고 뭐 그런 곳입니다. 굉장히 핫한 그리고 아주 시원한 그런 곳이에요. 야, 일단 마실 거 좀 사고. 스프라이트가 없네. 아, 맥주를 잠깐만, 먹어 맥주를. 아, 미치겠네. 이 행복한 고민. 아, 잠깐만, 맥주를. 아, 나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고민되네. 계속 고민되네. 아, 맥주를 한 잔 먹어? 아니. 스프라이트가 없어. <laughs> 아, 네. 야, 갑자기 텐션이 팍 올라갑니다 지금. 사실 페티예를 많이 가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생각보다 별게 없어서 실망했었거든요. 근데 여기 윌리데니즈라는 곳이 있어요. 페티예하고 한 10km 떨어진 곳인데 정확히는 제 생각엔 페티예가 아니고 윌리데니즈로 오라고 한 것 같습니다. 여기 다 보시면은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들 보이죠? 왜냐면 페티예가 패러글라이딩으로 유명하거든요. 여기 패러글라이딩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고, 그리고 바로 앞에 해변도 있습니다. 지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서. 야, 이곳이 천국입니다. 이곳이 콜라와 함께라면 더할 나위 없는 천국. 야, 대박 진짜. 여기는 느낌이 뭐냐면요, 태국의 끄라비 같은 느낌이에요. 완전 핫해. 그냥 사람 막 지금 막 진짜 엄청 막 들뜨게 만들어 지금. 완전 핫해요. 형님 보세요, 형님. 등짝과. 와, 여기 패러글라이딩 유명해서 제가 물어보니까는 기본적으로 2000리라 정도 하는 것 같아요. 2000리라면 15만원 정도 하거든요. 조금 비싸가지고 사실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laughs> 많이 하시는 분들 있으면 참고하세요. 와, 깍, 와, <laughs> 대박. 야, 대박. 여러분, 윌리데니즈로 오십시오. 여기 페티예 대박이에요 진짜. 와, 하늘 봐요. 이거 보세요. 와, 와, 핫하다 핫해. 진짜 핫하다. 나 진짜 오늘요 사실 여기 안 올까 했어요. 별로 구미가 안 당겨가지고. 여러분 만약 터키 오신다면 무조건 오십시오. 무조건. 대박입니다 여기 진짜 대박이에요. 뭐 파묵칼레, 카파도키아 다 너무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1순위입니다. 야, 대박이네. 호, 대박이다 진짜. 완전 핫해. 그냥 보기만 해도 시원해져.
딱 한 가지, 사람 많은 거 싫어하시는 분들을 제외하고 무조건 오시면 만족하실 거예요. 물놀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왜냐면 저는 물놀이를 싫어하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가본 해변 중에 여기가 1순위예요. 지금 그냥 최고예요. view도 그렇고 사람 이런 느낌도 그렇고 위에 이렇게 패러글라이딩 하는 것도 있고 장난 아니에요. 진짜 좋아요. 저도 자리를 잡아가지고 이 콜라 시원하게 좀 마시면서 이 시간을 좀 즐기겠습니다. 저도 방금 알았는데 이게 무료가 아니고 요금이 나간대요. 이거 의자 하나에 40리라, 요거 파라솔 하나에 40리라, 이렇게 해서 80리라인데 어쩌겠습니까? 내야지 뭐. 내야지. 여기 하나 자리 잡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오늘 가져온 게 아무것도 없어요. 수영복도 없고 수건도 없고 선크림은 물론 아무것도 없는데, 선크림은 원래 애초에 제가 안 바르고, 그리고 바지 그냥 이거 입고 들어가서 수영하고 나와가지고 햇볕에 말리면 될 것 같고요. 수건도 굳이 일광건조하면 되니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이 느낌을 꼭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좋아요. 시원하고 편하고 천국이 따로 없어요. 천국이. 저기 뒤에 어떤 커플이 있는데 잠깐 힙색 좀 맡기고 잠깐 물에 들어가겠습니다. 왔는데 아 진짜 물놀이 진짜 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호! 근데 여기가 이게 여기가 훅 깊어질 것 같은데 괜찮나 이거? 엄청 깊어 보이는데? 아, 들어가도 괜찮을까? 일단 조금씩 조금씩 천천히 한번 들어가. 와, 여기 깊은데? 아니 깊어 깊어 깊어. 아니 깊어. 나 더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여기서 놀아야 될 것 같아. 막상 들어오긴 했는데 수영을 못 하겠어. 나 무서워가지고 수영을 못 하겠는데? 어떡하지? 구명조끼 없이 수영을 못 할 것 같은데? 아니 구명조끼는 또 쪽팔려가지고 차마 없을 것 같고. 잠깐 수영을 했는데요, 바닷물이 더럽게 짜요. 더럽게 짜요. 아, 역시 수영은 저랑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아, 기분 전환할 때 이렇게 바다 와가지고 수영 한 번씩 하면은 되게 스트레스 막 날아가고 그럴 것 같아요. 진짜 지쳐 있었는데 갑자기 다시 에너지가 생긴 느낌? 여기 윌리데니즈 오시면은 어느 뭐 협곡 같은데 그리고 바다 같은데 가는 섬 같은데 가는 투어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보트 투어, 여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물놀이 이렇게 와장창창 하는 거, 이 스노클링까지 해가지고, 이거는 다이버, 스쿠버 다이빙 체험, 이것도 뭐 체험 같은데요. 아, 이거 했던 것 같은데, 사파리 같은 거 뭐 체험 많네요. 패러글라이딩도 있고. 오, 야, 대박. 그것도 있으니까 만약 오시면은 나 맞았어, 씨.
아씨. 근데 너무 저를 믿지 마세요. 저도 저를 못 믿습니다. 그냥 어느 정도 약간 참고하신 다음에 충분히 참고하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 가려다가요, 진짜 진짜 가려 했거든요. 안 되겠어요. 점심 먹고 <laughs> 여기 진짜 한 3시간 정도만 더 있다 오후에 가겠습니다. 아, 막상 갈라니까 너무 아쉬워. 오, 대박. 저 위에서 막 내려오고 막. 저 지금 한 명 한 명 내려옵니다. 우와, 대박. 우와. 사실 여기서 먹고 싶거든요. 여기 바로 앞에서 그냥 바다 보면서 먹고 싶은데 와이파이가 다 없어요. 이 라인에 있는 레스토랑은 와이파이가 싹 다 없어요. 제가 유심카드가 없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 안쪽에 있는 레스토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쪽에서는 잘 안 보이긴 한데 뭐 어쩌겠습니까. 술을 안 좋아하긴 하지만은 한 잔 시켰습니다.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요. 제가 이렇게 정말 좋은 곳에 좋은 시간을 갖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다 보니까 문득 감동이 밀려오는데요. 제가 지난 시간 동안 여행을 위해서 <laughs> 정말 열심히 돈 모으고 했던 게 보상받는 느낌입니다. 그 시간들이 보상받는 느낌이에요. 내가 이걸 위해서 한국에서 열심히 일을 했었구나. 제가 영상으로 찍진 못했는데 지금 여기 화장실 앞에 어떤 여성분께서 이제 쓰러져 있어요. 그리고 남성분 세 분이서 도와주고 계시는데 깜짝 놀랐네요. 이게 진짜 어딜 가든 항상 위험이 도사리고 있어가지고 옛날에 푸켓에서 송크란 축제 하다가 어떤 어린아이가 쓰러져 있었는데 항상 물놀이 할 때 조심하십시오. 막 여기 있는 여성분 막 과호흡하고 막 지금 상태가 많이 안 좋아 보여요. 그래서 뭐 그 119 응급 이런 거 앰뷸런스 부르는 거 같고 막 하는데 아무튼 조심하십시오 진짜. 빰빰빰빰. 아, 아주 신나게 잘 놀았습니다. 현재 시간은 4시고요. 아마 숙소로 돌아가면 4시 반, 5시 정도 될 것 같고 씻고 뭐하고 저녁 먹을 준비하면 6시, 7시 될 것 같은데 아주 잘 놀다 갑니다. 아무튼 너무 강추드리는 비치고 페티에 오신다면 진짜 꼭 한 번쯤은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제 생각에는 여기 윌리데니즈에서 한 2, 3일 정도 숙소 잡고 지내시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안녕. 아, 근데 진짜 단 한 번도 이 패러글라이딩 하다가 실수를 한 적이 없을까요? 실수로 이제 가게 위에 떨어진 거죠. 그래가지고 여기 위에 떨어져가지고 와장창 다 무너지고 다 박살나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을까요? 실수한 적 없겠죠, 한 번도?